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 간의 단일화 뒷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야, 참 이런지 몰랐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것만 봤지 아, 이 정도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그때 김문수 후보하고 한덕수 후보하고 아, 공개 단일화 아, 담판을 짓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유튜브 등을 통해서 방송 등을 통해서 그 한 시간에 걸친 단일화 과정이 그대로 적나라하게 방송이 됐습니다. 근데 그때 김문수 측과 한덕수 측에서 각각 사람들이 이제 뒤에 도열을 했죠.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 야, 참 한덕수 뒤에는 국회의원 이십육 명이 딱 도열해 있었답니다. 근데 김문수는 김문수 뒤에 있는 국회의원이 영 명이었답니다. 이번에 김문수를 국힘의 후보로 만든 건 전적으로 당원들입니다. 그때 얼마나 김문수가 서럽고 외로웠는지 눈물을 주르륵 흘렸다는 겁니다. 이 얘기가 이제 김행이라고 이 사람에 의해서 나온 얘기인데요. 야, 참 김문수 대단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정말 역경을 딛고 대권 후보를 쟁취하기까지 얼마나 서럽고 얼마나 정말 눈물이 났을지, 아니 어떻게 된 건지 이해를 할 수 없네요. 제가 볼 때는. 아니 자당의 후보를 갖다가 그렇게 괄시하고 한덕수 쪽으로 다 줄을 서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제 쌍권 때문이겠죠. 서울 여의도 국회 강변서재에서 팔 일, 지난 팔 일이죠. 후보 단일화 회동을 했잖아요. 그때 얘기입니다. 그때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단일화 기싸움을 할 때, 그때 서로 기싸움을 할 때 외로움에 눈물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사실은 김행, 김문수 캠프 시민사회 총괄단장 김행이라고 옛날에 또 뭐 청와대에서 또 일도 좀 하고 그랬던 김행이라고 있습니다. 이 김행이가 김문수 캠프 시민사회 총괄단장으로 있는데 이 사람이 와이티엔 신율의 뉴스 정면 승부 여기 나와서 뒷얘기를 털어놓은 겁니다. 김행 단장은 의원들이 소극적으로 선거 운동하는 듯한 우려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국힘의 의원들이 김문수를 위해서 정말 발벗고 나서지 않는 듯한 느낌이 있다 하는 거죠. 그러자 인정한다. 일부 그런 측면이 있다. 인정한다. 일부 그런 측면이 있다. 김 후보가 단일화 협상하는 도중 포항도 가고 경주도 갔지만 현역 의원은 한 명도 따라오지 않았다. 정말 단기 필마로 다녔다. 그러니까 이제 단일화 되기 전에 경주도 가고 포항도 가고 뭐 대구도 가고 그랬잖아요. 그때 단일화 협상하는 도중에 포항도 가고 경주도 갔지만 현역 의원은 한 명도 따라오지 않았다. 정말 단기 필마로 다녔다. 지난 팔 일 한덕수 총리와 김문수 후보가 국회 사랑재에서 생방송으로 토론을 할 때 그때 국민의힘 의원 스물여섯 명가량이 한덕수 후보를 둘러싸고 있었지만 김문수 쪽에는 국회의원이 단 한 명도 없었다. 어떻게 알았는지 전국에서 지지자 몇백 명이 와서 김문수를 외쳐서 김문수 후보가 지지자들이 있으니까 일찍 떠나지 못하고 앞으로 악수하면서 지나갔다. 체격이 작고 왜소하신 분이 거의 파묻혀 지나가는데 눈물이 있더라. 우시더라. 그분이 얼마나 외로웠을까 싶어 저도 눈물이 났다. 이거 울은 거는 이제 서러워서 울었는지 아니면 감동을 해서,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없지만 지지자 몇백 명이 와가지고 김문수를 연호하고 김문수를 외치고 하니까 이것이 고맙고 또 감사해서 울었는지 그건 뭐 분명하지 않네요. 그러니까 외로워서 울었다는 것은 김행의 얘기고, 실제 운 이유가 우, 운 이유가 실제 운 이유가 외로워서 운 것인지 아니면 정말 감동하고 고마워서 운 것인지 하여튼 간에 눈물이 보이더라. 또 지난 십 일 날 전당원 투표를 실시할 때 설문 문항이 굉장히 편파적이었다. 김문수 후보에서 한덕수 후보로 교체하는 것에 대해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가 아니라 김문수 말 자체가 없이 당원입니까 아닙니까? 한덕수 후보로 교체를 찬성하십니까 아닙니까? 그게 끝이었다. 그렇죠. 원래 이 물으려면 지금 김문수 후보가 국힘의 후보인데 한덕수 후보로 교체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묻고 김문수 말을 싹 빼고 당원입니까 아닙니까? 라고 묻고 당원이라 그러니까 한덕수 후보로 교체를 찬성하십니까 아닙니까? 그게 끝이었다. 이렇게 물으면 당연히 교체를 찬성한다는 찬성 발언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찬성 의견이 말이죠. 이게 편파적인 그런 여론조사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덕수로 교체하는 걸 반대한다가 더 많이 나온 거죠. 어떻게 자당에서 뽑은 후보 이름도 안 들어가는 설문조사가 진행될 수 있느냐. 이건 참 분개할 일이다. 그러면서 김행은 저는 완전히 포기하고 있었는데 저희 캠프 앞에 진짜 많은 국민들이 모여 쌍권 물러나라, 국민의힘 해체하고 해체하라 라고 소리쳐서 오후 세 시가 지나면서부터 당원들이 당을 살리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다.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당원들이 김 후보를 살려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무나 이 설문조항이 편파적이고 그래서 기대를 접었었는데 보니까 이 당원들이 캠프 앞에 와가지고서 쌍권 물러나라, 국민의힘 해체하라 라고 하면서 김문수를 응원하더라. 그래서 오후 세 시가 지나면서부터는 당원들이 당을 살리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다. 이렇게 지금 밝혔습니다.
아, 참 김문수 후보 어, 한덕수하고 아, 지난 팔 일 날 국회 사랑재에서 단판 일 대일 그 토론을 통해서 어, 단일화를 할 때 그때 한덕수 뒤에는 그때 이미 한덕수 쪽으로 어, 기울었던 거죠. 국회의원이 스물여섯 명이나 뒤에 와서 도열을 했다. 한덕수 뒤쪽으로 말이죠. 한덕수를 편든다 이거죠. 근데 김문수 뒤쪽으로는 그야말로 국회의원이 없었고 일반 국민들이 와서 도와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때 보니까 아, 김문수가 외로움에 눈물을 주르륵 흘리는 걸 봤다라고 지금 아, 김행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 이거는 이제 외로움에 눈물을 흘린 건지는 분명하지 않은 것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 지금 수백 명의 지지자들이 와서 아, 김문수를 연호하고 그러니까 아마 그때 이 지지자들을 보면서 고마움에 눈물이 흘렀을 수도 있겠죠. 아, 서러워서 눈물을 흘렸을 수도 물론 있고요. 자, 어쨌든 간에 그런 과정을 거치고 아, 이렇게 확실하게 이제 우뚝 섰습니다. 아, 김문수 후보 아, 정말 아, 역전 투사라고 볼 수 있고요. 과거에 뭐 그거보다 더한 그런 고통도 견뎌낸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정도 뭐 어려움을 못 견뎌낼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김문수가 아, 국힘의 대통령 후보로 확정되기까지 과정을 이 김행의 말을 통해서 아, 들어보면 야, 정말 국힘이라는 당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아, 지금이라도 말이죠. 아, 그야말로 똘똘 뭉쳐서 아, 김문수 후보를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정말 국힘이라는 당은 왜 그러는지 지금도 저는 좀 상당히 이해가 안 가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덕수로 해야만 이재명을 이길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정말 애당심 때문에 애국심 때문에 그렇게 한 건지 아니면 몇몇 사람의 당권 욕심 그리고 거기에 부안해동하는 부역자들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인지, 그런데 저는 아무래도 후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김문수 후보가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 과정에서 있었던 에피소드, 아, 정말로 아, 김문수 후보 잘 견뎠고 잘 이겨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신업티비입니다.